누가복음 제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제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들 부르시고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이런 자를 찾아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말씀 다시 한번 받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 주님을 만난 이후의 삶의 변화를 소망하며 또한 그것을 다짐하며 이 아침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걸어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두 다리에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 동행하여 우리 주님께서 주신 영생의 삶을 굳건하게 살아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복음서를 우리 계속 지금 묵상하고 있는데요. 사복음서를 묵상하면 할수록 어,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어, 해석도 어렵지만은 의미를 어, 새롭게 또 주시는 의미를 따라서 살아야 하는데 사복음서는 우리가 뭐 거의 비슷한 내용을 계속 세 번, 네 번 반복해서 보기 때문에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어려운 것은 뭐냐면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그렇게 살아들이지 못하는 것 같아서 송구한 마음으로 묵상할 때마다 더욱 조심스러워집니다. 오늘 삭개오 이야기도 우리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아, 세리장이 키가 작아 뭐 우리 어렸을 때 얘기대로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 영접받고 어 뭐 아브라함의 자손된 축복을 누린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는 동일한 이야기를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기록되어진 동일한 은혜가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묵상을 합니다. 오늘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 삭개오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을 때에 저의 마음에는 동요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배드리러 주님 전에 올라올 때나 또한 구역 모임이나 성도들 간의 교제를, 어, 어, 만, 교제의 만남을 위해서 나아갈 때에 정말 우리에게 이러한 환경을 주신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어 시간 됐다 얼른 가자 하고 달려가는지, 이러한 마음에서 오늘 삭개오의 마음은 정말 작정이 됐구나. 하나님도 작정하셨고 이 삭개오도 작정을 했구나. 제가 선교사로 있을 때에 한국에 오면은 이곳저곳을 좀, 어, 어, 좀 말씀이 좋거나, 좋거나 혹은 좀 좋은 소문이 있는 그러한 교회 예배를 자유롭게 드리면서 좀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교회들 가서 말씀을 받으면서 저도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가는 교회들이 잘 알려진 교회들이었겠죠. 어, 그, 그런 교회들에 가면 어떤 교회는 삼십 분 전에, 예배 시간 삼십 분 전에 갔는데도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하고 주차장은 꽉 차 있고. 야, 그래서 이, 저는 아프리카에서 무슬림 어, 지역 사역을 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너무나 이상하고 어색한 거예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그 대열에 서서 줄을 서서 한 발 한 발 들어가면서 예배당에 들어갑니다. 한 삼십 분 전에 들어갔는데도 벌써 한 삼분의 이는 대체로 차 있는 그런 시간들이에요. 그러면서 예배가 시작될 때 제 마음에 항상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아, 이분들은 준비가 됐구나. 은혜 받을 준비가 됐구나. 이 예배 시간 삼십 분 전에 달려나와서 묵상하면서 흘러나오는 찬양에 기도를 하고 있는 그들에게 어떠한 말씀이 부어지든지 은혜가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마음이 돼요. 그래서 아, 되는 집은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인 줄을 믿고 늘 감사하며 주님 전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실까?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삶을 기대하실까? 하나님의 명령받고 부르심받고 축복의 말씀 받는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삭개오는 우리가 알던 사람보다 훨씬 더 마음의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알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장애가 있죠. 우리도 동일한 장애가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 어, 어, 예수님 말씀 받기 위해서, 또 예배 드리기 위하여서, 또 맡겨진 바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나아갈 때는 반드시 장애가 있어요. 어젠가 어, 그저껜가 우리 그 일오삼 성경 읽기 할 때에도 동일한 그 비슷한 내용이었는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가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출발했는데 만나는 것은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는 작정된 위기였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는 결론은 따로 내려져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닥치는 것은 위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삭개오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대로 예수님을 알고 싶어서 달려갔는데 장애가 있죠. 먼저는 뭡니까? 자신이 세리, 세리장이라는 거예요. 당시에 그, 어, 지금 여리고 이야기하는데 여리고성을 어, 들어오시고 이제 지나가시려고 하는 그 막, 막, 막바지 어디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리고라고 하는 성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죠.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서는 첫 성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서 싸워야 됐던 첫 성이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이 요단강 저편과 어, 요단강 이편의 그 강을 건너는 사람들, 많은 상인들, 어, 그러니까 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서 지나가는 상인들의 그 세금을 매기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리성은, 여리고성은 충분히 그러한 큰 성이었고 그러한 일을 할 만한 성이었어요. 거리, 거기에서 세리장이었다. 세금을, 세금을 걷는다는 것은 흔히 말하는 세관, 어, 세관인데요. 어, 이 세리라는 이름을 우리는 이 한국에서 익히 알고 있지만은, 평민들도 아, 알고 있지만은, 세관이라는 이름을 들으면은 저는 이 조금 약간 이 머리가 쭈삣 서요. 얼마나 괴롭히는지 모릅니다. 어, 뭐 또 얘기하지만은 선교사로 있을 때 한국에서 어, 뭐래도 아무튼 뭐 봉, 뭐 이 편지가 됐든 봉투가 됐든 박스가 됐든 뭐 아무튼 뭐래도 오면은 그거 다 뜯어가지고 봉투 열어보고 뒤져보고 이거는 얼마짜리니까 얼마네, 이거는 얼마짜리, 이거 우리 그 집에서 온 선물입니다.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얼마짜리니까 얼마네. 거기다가 하나하나 이 세금을 매기는데 정말 이 선물 받는 어떤 어, 그 선교지에서 이 박스를 받는 것은 굉장히 기대되는 일인데요. 그 기대에 앞서서 아이고 이 세관들하고 또 씨름해야 되겠구나, 어, 이러한 생각 때문에 세관이라는 이름 자체가 굉장히 머리가 쭈삐 서는 이름이에요. 그것이 장애였습니다. 이 직, 직책이 자신을 부자로 만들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그것 때문에 대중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뭔가 보이지 아니하는 장벽이 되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가야 될 곳은 사람들이 많은 곳이었어요. 사람들이 많아서 지나가는 예수님을 볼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뚫고 나아가야 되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 근데 어렵습니다. 왜요? 키가 작았다는 거예요. 이 난관을 어떻게 이깁니까? 저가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서 세관이 장이 되려면은 어린 나이는 아닐 거고 어른이 나무에 올라가는 일은 흔한 일은 아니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전통적인 유대 사회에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이 어, 세리장이었고 부자였고 많은 사람들 속에 감이 와가지고 그것도 눈에 띄도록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는 사람이 되게 했느냐? 예수님을 알기 원했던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여리고 성에서 두 사람을 만납니다. 한 사람은 저 십팔 장 위에 올라가 보면 십팔 장 삼십오 절 이후에 사십삼 절까지의 내용에 보면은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만난 사람이 맹인이에요. 어떤 성경에서는 뭐 바디매오라고 하기도 하고 뭐 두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어쨌든 거기서 만난 사람들은 맹인에다가 구걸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부자인데다가 아주 뭐 이 세리장으로서 그럴, 그럴싸한 그러한 직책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두 사람 다 지금 어떤 모양입니까? 예수를 간절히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맹인 바디매오 같은 경우에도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좀 봐주세요, 나를 좀 봐주세요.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 할 때도 더욱 크게 소리 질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좀 봐주세요. 이 세리, 어, 세리장인 이 삭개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소리 지르지는 못하지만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는 못하지만 그 나이에 나무 위에 올라가서라도 기필코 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간절함이 있어요. 간절함이. 우리 너무 점잖지 않습니까? 너무 이, 이 형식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 말씀 받는데 간절한 모습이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까? 간절함이 있습니까? 표현할 길이 없어서 가-, 애탐으로 우리가 찬송을 합니까?
너무 식상해진 그러한 예배의 모습은 아닙니까? 형식적인 것에 빠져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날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과 기회를 우리의 마음에 주셨다면은 우리는 이 사람들을 향하여서 손가락질할 것이 아니라 거울로 우리를 봐야 돼요. 그래서 두렵습니다. 그래서 두려워요. 나에게 이런 간절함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 주님께서 만난 사람들과 그런 기적의 현장들을 바라보면서 두려운 것은 이것이 한낱 성경 속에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아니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면은 오늘 나에게 부족한 무언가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면은 그것은 간절함이었어요. 간절함이었습니다. 해치우느라고 급급하게 말씀을 보고 아, 요번 주에는 뭘 하지, 내일은 뭘 하지 뒤적뒤적하면서 마치 나팔, 나팔 부는 나팔수가 연습하는 것처럼 내 실력을 끄집어내려 하지 않는가 하는 그러한 습관성 묵상이 되지 않는가, 두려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말씀 함께 나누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동일한 마음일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그냥 내가 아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살아야 되는 이야기라면은 나에게 동일한 간절함이 있는가. 정말 뭐 우리 어르신들 가운데 참 어려운 걸음을 하는데 이 삼 층 뭐 돌무화과 나무보다 높은 이 삼 층 계단을 올라와야만 하는 이러한 이 이레교회에서 이 새벽 제단을 지키려고 하고 주일 예배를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간절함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고 힘들어서 못해요. 어려워서 못합니다. 지금은 때가 아니라서 못합니다. 이것저것 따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간절함은 사람들의 눈도 마다하지 아니하고 소리를 칩니다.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주님께서 봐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절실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삭개오를, 아, 그러한 세리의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쳐다보시고 쳐다보시, 쳐다보셨다는 것은 이렇게 올려다 보셨다는 그러한 말인데요. Look up, 이렇게 올려다 보셨다는 이야기인데 예수님께서 봐주셨어요. 그 열심을 봐주셨습니다. 그래서 왜 저 이 목사는 왜 저렇게 소리를 지르고 어, 점잖게 못하나? 좀 간절함 때문에 제가 점잖게 이렇게 잘 풀어서 설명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안 되지, 좀 알았으면 좋겠지, 잊지 않았으면 좋겠지, 같이 이 길 갔으면 좋겠지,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에 거기가 아닙니다, 이 길입니다 라고 하자니 소리가 질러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이런 이 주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몸을 봐주시고 이러한 정신을 봐주시고 이러한 열심을 봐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인데 예수님이 삭개오를 바라다 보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보시고 그 형편을 아시고 그 마음을 아시고 그 열정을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예수님께서 머물러 주신답니다. 예수님께서 머물러 주신대요. 예수님께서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봐주시면 그냥 지나가듯 보는 것이 아니라 얼굴과 얼굴을 대하고 눈과 눈이 마주치고 예수님께서 거하시면은 되는 겁니다. 우리 이런 기도 해본 적이 있으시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정에 머무르시기를 원하시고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시기를 원하시고 주님 내 안에 함께 하시고 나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내 정신세계 속에 좌정하여 주시어서 내 정신세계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계시면 됩니다. 예수님 계시면 돼요. 예수님의 만남, 어, 이것은 우리의 간절한 절실함도 있, 있지만은 정말 그 극적인 조우, 극적인 만남은 어디에서 오느냐? 간절한 이, 나, 이, 이 삭개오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초청해 주시잖아요. 불러주시잖아요. 예수님의 주권적 초대에 의해서 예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 속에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집안으로 모신 이 삭개오에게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는데요. 그것은 예수님의, 아, 삭개오의 회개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특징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면 그 진리의 빛 앞에, 그 말씀의 빛 앞에 우리의 누추하고 우리의 껄끄럽고 더럽고 추악한 우리들의 부끄러운 부분들이 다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감추고 싶은데 감추어지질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복하고 회개하고, 나 이렇습니다. 이거 부끄러워요. 이거 죄스럽습니다. 어떡합니까? 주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회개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삭개오 같은 경우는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혹시 누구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다면 내 갑절을 갚겠나이다, 내 갑절을 갚겠나이다 하는데, 이 내 갑절을 갚겠다는 이야기는 어, 율법에 기록된 대로 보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보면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 기록된 배경으로 보면은 도적질 했을 때에 네 배나 갚고라고 되어 있는데요. 도적질 했다는 자기가 자, 자기 자신이 지금 도적질 했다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물론 세, 어, 세리, 세기, 세리들, 어, 세관원들이 과도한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에 바치고 자기가 착복하고 있는 그 현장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지만은, 그러나 내 스스로가 도둑놈이요라고 말하는 그러한 결단은 쉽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회개할 뿐입니다. 회개는 심리적인 변화가 아니에요. 실질적인 삶의 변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말씀에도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면서 그냥 세례를 받지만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그렇게 말했는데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누구에게 하느냐? 독사의 자식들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주로 영접한 이래로 우리는 회개하고 우리의 부끄러움들이 다 씻어지고 주께서 열어주신 새로운 삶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우리 죄를 자백하면 자백하면 미쁘시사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무엘하 십이 장 말씀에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감추어져 있던 그 범죄가 드러났을 때에 그는 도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거꾸러져서 눈물로 회개하며 하나님의 용서를 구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모습을 시편 오십일 편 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했어요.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이 들어, 들여다본 내 심령이 상한 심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아는 겁니다. 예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러한 자신의 부족함을 쏟아놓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심령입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건강하든 맹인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겠다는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서 회개하는 그 심령을 주님께서는 찾으시고 있습니다. 해결책은 우리 예수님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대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우리는 약하여서 각기 제 길로 가지만 우리 주님은 회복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구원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구원이 성도 여러분의 가정마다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 너무나 익히 잘 아는 말씀을 주시되 말씀을 이해하는 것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그대로 살 수 있도록 이 하루를 기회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삭개오처럼 우리들의 변화된 삶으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두려운 마음으로 묵상했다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섰을 때에 나타나지 아니할 것이 하나도 없는 벌거벗은 몸으로 서게 됩니다. 우리에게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익숙한 습관에 젖어 있는지, 아니면은 삭개오가 갈망했던 것처럼 정말 우리가 주님을 알기 원하는 간절함이 있어서 말씀을 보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지, 장애가 있을 때마다 장애와 타협하는지, 아니면은 그것을 극복하고 무엇이라도 해서 주님을 만나고 주의 말씀을 받기를 원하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 부끄러운 부분이 있거든 우리 이 시간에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들으시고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고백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분들을 찾으시고 그런 성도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는 그 모든 것을 덮으시고 새롭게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우리 다 같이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주님 알기 원합니다. 주님 내주하여 주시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의 간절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오늘 너와 함께 가야 되겠다. 내가 오늘 너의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우리의 집에 영접하는 그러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회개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기뻐하시는 그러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의 기도까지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리는 것은 지금 나라가 홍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피해 입은 그러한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고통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할 수 있도록 이웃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 기회를 우리 교회가 또한 우리, 우리 가정이 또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사랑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바라보며 혀만 차지 아니하고 그 이웃들을 위하여서 무언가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옵소서. 사랑의 기회로 삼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이 아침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